지금 예배합니다. 1월 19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6장 12절에서 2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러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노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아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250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아멘. 어제부터 레위 자손 고라와 르우벤 자손 다단과 아비람이 무리들을 선동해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각각 책임을 물을 것인데 우리가 먼저 나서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들을 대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그저 많이 맡긴 자에게 많이 요구하시고 적게 맡긴 자에게 적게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 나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충성되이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레위지파 고라는 제사장의 자리를 탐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르우벤 지파 다단과 아비람은 13절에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그리고 14절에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않고 밭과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는 이때 당시에 사람들이 습관처럼 썼던 말인데 눈 가리고 아웅하다 뭐 이런 뜻이겠죠. 지금 우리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는 저것을 우리에게도 주지 않고 속이려고 하느냐, 감추려고 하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지금 이 르우벤 지파의 다단과 아비람은 모세에게 네가 지금 우리의 왕이 되려 하느냐, 우리가 지금 두 눈으로 보고 있는 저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저 땅에 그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주지 않고 그 땅으로 우리를 들어가지 못한다고 네가 지금 말하고 있으니 네가 우리의 왕이냐, 그걸 왜 네가 결정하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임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너희의 20세 미만의 자녀들만 들어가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거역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계속해서 믿음 없이 고의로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하고 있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5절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모세는 이 고라에게 너희 온 무리를 데리고 내일 나와라. 그리고 제각기 향로를 하나씩 가져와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나 한번 보자 라는 것이죠. 그런데 19절에 고라는 여전히 이 모세와 아론을 온 이스라엘 회중들 앞에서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때 온 회중 앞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시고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들은 잠깐 떠나 있어라. 내가 이들을 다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서서 아니 죄는 고라와 이 몇몇이 지은 건데 하나님 이스라엘 온 회중들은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래 그렇다면 온 회중들은 모세와 아론 너희와 함께 저쪽으로 잠깐 떠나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죠. 아비람과 다단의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하는 원망과 불평, 그리고 이들에게 선동되었던 이스라엘의 온 회중들을 위하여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바로 이러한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심판받아 지옥에 가게 될 텐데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이웃은 가까이는 우리의 가족부터, 그리고 친구, 그리고 내가 사는 동네의 이웃들, 그리고 우리 모든 친척들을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은 우리의 이웃이 되는 거예요. 내가 알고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그들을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믿음을 주시고, 바울은 이것에 대해 나는 복음의 빚진 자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나를 먼저 믿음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의 빚진 자죠. 왜냐하면 그들 때문에 나에게 먼저 믿음 주셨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구원받고 저들은 당연히 지옥 갑니다. 이게 아니라 나를 통해 저들을 구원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동일하게 가지고 올 하루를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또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딨냐? 하나님이 없다고 교회를 떠나거나 예배드리기를 거부하거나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원망하는 말을 하거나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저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믿음 주시옵소서 라고는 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당신이 어디 있습니까? 라며 불평을 하는 것은 안 돼요. 교회를 떠나서도 안 되고 예배를 등한히 여겨서도 안 돼요. 그래서 목사님도 그 사실 하나만큼은 분명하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청년 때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을 때에도 늘 교회는 나왔고 예배의 자리는 앉아 있었어요. 그래야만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내가 지금 당장 시험 들었고 내 마음에 하나님이 잘 믿어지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킬 것을 언제나 믿는 믿음으로 늘 예배의 자리만큼은 지키자. 늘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은 유지하자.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마음에 의심이 들 수도 있고, 아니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하나님 믿어지지 않을 때에도 늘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자리를 잘 지키는 것, 여러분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죄를 짓는 일들을 당장 멈추고 하나님께로 우리를 돌이킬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거 힘들어요. 또 우리 중1들 2021년 내가 중등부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진짜 온전히 예배드리고 제대로 한번 예배하리라, 그런 새해 다짐을 놓지 말고 이렇게 모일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포기하지 말고 그렇게 우리 중등부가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다시 눈이 내리고 또 바람도 많이 불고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죄가 발견된다면 오늘 하루도 내 안에 죄를 회개하고 그 따뜻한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원망하고 죄를 짓는 자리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의로 하나님께 죄를 짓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할 것이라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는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을 먼저 믿는 우리, 복음의 빚진 자 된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죄를 짓는 자리에 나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고의로 적극적으로 죄를 짓는 자리에서 우리를 돌이켜 주셔서 오늘 하루도 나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주님께로 돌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